G스쿨 G스쿨 나의 미래 G스쿨 합격 바로 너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연속해서 한 주도 쉬지 않고 <laughs> 네, 종강을 했지만 바로 개강을 해서 이제 하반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에서는 오늘 사실은 상반 들으시는 분들이 거의 정말 손에 꼽혀요. 여기 계속 연속으로 안 들으시는 분은 꼽혀서 하반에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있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이제 교육과정 파트 문제를 풀어보고 싶어서 하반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다 저를 아시는 얼굴이지만 <laughs> 간단하게 OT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예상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예상 문제 다 다운받아서 푸셨죠? 네, 좋아요. 자, 오늘 이제 OT는요, 아주 간단하게 할 거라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처음 강의 들으시는 분 있을까 봐. 제일 먼저 Q&A가 이제 공부하시다가 Q&A가 생기실 텐데, 직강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수업 다 끝나고 질문해 주시면 되는데, 그게 좀 인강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힘드니까 인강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다음 카페에다가 이제 과학 교육을 만나다라고 검색하시면 하나 나옵니다. 제 카페가. 거기 이제 가입을 하시면 등업이 되면 거기 이제 뭐든 물어보는 공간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Q&A를 올려주시면 제가 일주일 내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일어나서 열심히 답변하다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물론 문풀 과정이라서 문풀에 대한 질문이 대부분이지만 종종 이제 뭐 그 작년에 제가 나오는 <laughs> 작년에 이론 강의 그걸 들으시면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상관없고요. 네, 올리셔도 되고요. 메일을 따로 보내셨더라고요. 일반 핵심 이론 듣는 사람인데 이제 수강생인데 문풀 Q&A만 많아서 따로 메일을 보내주시던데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어쨌든 일반 핵심 이론, 뭐 심화 핵심 이론 들으시는 분들은 또 어쩌다가 열었다가 나도 궁금한데 해서 같이 또 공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이 모든 질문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메일은 제가 메일은 항상 열어둡니다. 그 메일을 여러분들이 가끔 제가 워낙 이제 be patient, move on 이렇게 긴 아이디가 길고 눈에 띄고 그리고 제가 맨날 글을 맨날 올리잖아요. <laughs> 테이드림 막 이런 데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제 버튼을 오른쪽 커서를 눌러서 메일 보내기로 해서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저한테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내시면 안 되고 그냥 invaluable B예요. B life 이거 한메일 네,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보내주시면 되는데, 기왕이면 이제 메일은요 상담용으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너무 창피하다. 내가 진짜 내가 지금 너무 공부를 얼마 안 해서 내가 이런 질문을 Q&A, 뭐든 물어보는 공간에 공개적으로 질문하기엔 내가 너무 부끄럽다. 당연히 메일로 보내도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제 보내주시면은 메일은 아무래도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개인사. 그래서 메일을 열면 대부분의 메일이 아주 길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여러 번 읽고 이제 곱씹고 답변을 막 그래? 이렇게 하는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이제 메일 내용을 읽고 제가 그거를 몇 날 며칠 사실을 생각해요. 답변을 어떻게 해드려야 그래도 이 선생님 마음에 울림이 일어나서 조금 더 이제 잘 극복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조금 답변이 느릴 수 있다라는 점, 네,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2022 개정 교육과정 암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앞에부터 그 목표부터 가나다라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핵심 아이디어를 이루는 그 지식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 그거 다 외웠고, 근데 과목 안에 들어있는 10개의 가치 태도도 다 외웠고, 그쵸? 아, 그쵸? 네, <laughs> 외웠고, 그리고 이제 내용 그 체계표에 있는 내용 요소까지 사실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7주 동안에 걸쳐서 전부 다 외워서 마지막에 있는 진로 선택 과목 마지막을 시험을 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다시 가나다라로 갑니다. 근데 우리 처음 할 때 되게 쪼갰었잖아요. 목표만 외워오세요. 그 다음에 과정기능 외워서 이제 좀 덜 쪼개겠죠? 네, 그래서 이제 복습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에는 다 쓰게. <laughs> 다 쓰게 안 나오는 거 아니죠? <laughs> 그 마지막 날은 거의 시험 한 달 전이기 때문에 네, 피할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번 더 복습을 할 예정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따라오시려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과학 교육을 만나다라는 다음 카페 들어가시면 강의 자료실이라는 곳이 있어요. 들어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걸 다운받으셔야 제가 뭐 외워주세요, 이거 외워오세요 할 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자, 네. 그리고 이제 숙제. 숙제는 이제 제가 오늘도 이제 3교시쯤에 몇 번까지 풀어오세요라고 하면 숙제는 반드시 풀어오시고, 자, 이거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이제는 진짜 숙제할 때 하반입니다. 이제 조금 마음을 이제 먹으셔야 돼요. 이제 진짜 다 왔어요. 이제 시험에 얼마 다 왔기 때문에 이제 진짜 실전 연습이라고 생각하셔야지, 뭐 언제까지나 내가 그저 그냥 해보는 거야 이런 마음이 아니라 진짜 실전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볼펜으로 풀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진짜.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린 마음으로 연필로 푸는 분들 있겠지만, 웬만하면 적어도 이 하반 과정에 중후반 넘어갈 때쯤에는 꼭 반드시 볼펜으로 풀어주시고, 특히 제가 매주 드리는 네 문항 매주 화요일 10시에 이제 G스쿨에서 업로드를 해드릴 텐데 그거만큼은 꼭 진짜 그 모의고사라 생각하시고 예, 볼펜으로 풀어주시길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고 정말로 네 칸을 뭐 제가 예상 문제 드리는 거는 막 네다섯 칸 넘어가긴 하지만은 웬만하면 그 제가 드리는 모든 칸에 일반적으로 이제 평균적으로 네 칸이잖아요. 3.5칸 안으로 끝낸다. 키워드 중심으로 그 마인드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제 제가 보통 이제 5칸, 6칸 이렇게 드리는 거는 한 칸 남긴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작성해 주시기 바래요. 6칸 있네. 풀로 써야지? 아니에요. 아셨죠? 6칸은 제가 여유롭게 드린 거예요. 여유롭게. 그래서 이제 칸이 많이 남는다 그랬는데 이제 제가 해설을 해드렸는데 키워드가 다 있다. 아주 스스로를 칭찬해 주시면은 좋겠죠. 그래서 볼펜으로 쓰시고 그리고 이제 칸은 반드시 한 칸은 남기자. 네, 남기자라는 마인드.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키워드 중심으로 자꾸 쓰는 연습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문제는 반드시 먼저 풀어보셔야 돼요. 문제 안 풀어보시고 저랑 같이 풀고 그냥 답 적어놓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수준밖에 안 되시면 이 강의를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현실적인 얘기죠. 네, 그런 수준밖에 안 돼. 내가 미리 풀어봐도 못 풀겠고 답안을 옮겨 적는 것밖에 안 되시면은 네, 이론 강의로 <laughs> 죄송하지만 가시거나 이론 강의 들었다 그러면 복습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이 강의는 진짜 실전 연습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강의이기 때문에 그러시면 시간만 아까워요. 그럴 바에 차라리 전공을 하는 게 나아요. 그렇죠? 자, 현실적인 얘기 한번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OT는 끝난 것 같습니다.